간단하게 빵 좀 먹고 갈까? 나 저거 먹을래.
저거? 그럼 저거 두 개 해? 아니, 나도 빵 들고 오는데 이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.
나도 그랬어.
조금 그 티모안에서 먹은 거 생각나기도 하고.
응.
너도 그 생각했어?
그건 기억이 안 나서.
악수하자.
음, 맛있다.
일단은
까불 때 알아봤다. 까불 때 알아봤어.
아, 좀 아프게 하더만.
아!
바뀌었어요.
바뀌었어요? 근데 선인장 가루 너무 신기하다. 어때? 맛있지? 왜 이렇게 죽은 것처럼 있어? <laughs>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안에도 팥 있으니까 좋다. 왜냐면 맨날 위에만 팥이 있어서 팥이 모자라. 나 팥 좋아하거든. 너는?
난 우유빙수 좋아해.
음.
저 보는구나. <laughs> 난 집에만 있는데.
음. 그럼 서울 얼마나 있었는데?
나 지금 사 년 다 돼가.
진짜? 네 집순이가.
나 이미 그때부터 그대로
맞지? 그거 여러 개 있나 봐?
맞잖아, 거기랑.
쿠키 샀어?
네, 이거 내 삽입니다. 먹으려고 얘랑. 먹어봐. 무화과 김치 쿠키.
잘 먹겠습니다.
어떤지 모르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조카 있나, 조카? 나 조카 있다.
언니, 언니 애기가.
아니, 오빠의 애기.
아, 오빠, 오빠.
어, 오빠의 애기.